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7단원 우리말을 가꾸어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주제로 근거를 들어 글을 써봅시다. 자, 이 여자아이가 요즘 아이들이 바른 우리말로 받은 욕설과 비속어를 많이 써. 그쵸? 욕과 비속어를 쓰죠. 쓴 사람도 있죠. 자, 이 남자친구가 우리 반 아이들은 줄임말이 너무 잘했죠. 그쵸? 자, 이 땡땡땡땡 뭐 욕? 이건 욕 같네요. 욕. 얼마 전에도 친구끼리 욕설에 해서 다툼이 일어났는데 욕설. 이게 욕설이 맞네요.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의 우리말 사용 실태를 조사해 보니 점점점 이렇게 있죠. 보니 뭐 욕을 많이 사용한다, 아니면 뭐 욕설을 많이 사용한다, 아니면은 뭐 줄임말 가장 많이 사용한 게 줄임말이고요. 올바른 우리말에 와 별로 사용 안 하네요. 이만큼 거의 욕설과 비속어에 비슷하게 맞네요. 자, 그럼 한 장 넘겨보고요. 자신의 언어생활 검증하기. 대화를 보고 자신의 언어생활을, 아, 잠깐만요. 제가 좀 급한 게 있어가지고 좀 갔다 올게요. 아, 급해, 급해, 급해.
너는 왜 남을 안 주고 계속 받아 먹어? 아니 뭐 주려고 하는데 다들 서로 하고 있어서 뭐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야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와, 난 정말
나는 뭐 아무것도 오지도 않고.
영마리 만세! 빨리 빨리 먹어! 왜 못 드리고 나 먹어! 왜 못 드리고 나
뭐야?
주연이 또 못 먹었어. 너 못 먹었어?
너무 슬프다.
못 먹었어?
와.
그리고 왜냐면 배영 너는 좀 되게 잘 먹은 느낌이 나. 캐릭터가 준상이는 되게 잘 먹은 느낌이 나.
여러분, 제가 좀 늦었죠? 죄송합니다. 자, 2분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언어 생활을 생각해봅시다. 아빠, 이번 생성은 아빠, 이번 생선은 어떻게 뭐예요? 아니, 생선은 뭐예요? 아빠, 이번 생선은 뭐예요? 어? 생선? 생선은 뭘까요? 생선. 일단은 생선이 뭘지 일단은 예측해볼게요. 생선이라니. 그러니까 생일 선물도. 아, 생일 선물을 줄여서 생선인가 봐요. 난 또, 자, 여러분, 이 생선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겠지만 생일 선물입니다. 우리말에 그렇게 줄여서 말하면 어떡하니? 라고 했죠. 친구들이 다 그렇게 말하면 말해요. 아, 다 그렇게 말해요. 그렇게 하면 핵노잼이란 말이에요. 핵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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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노잼은 노잼이 원래 재미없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핵노잼이니까 더 재미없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헐, 이것도 못 알아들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자애는 왜 이와 같은 걸 했어요? 쌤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줄임말이 편해서. 줄임말이 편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빠는 여자애가 한 말이 잘 이해된지 안. 자, 아빠는 여자애가 한 어떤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는 생선이죠. 첫 번째는 생선. 그 다음 뭔가요? 핵노잼이죠. 다음 뭔가요? 다음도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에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다음은 헐입니다. 다음은 헐입니다. 헐. 헐도 통하긴 토해요. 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아빠와 여자아이는 왜 말이 통하는지 바로 여자 아, 이, 가 줄임말을 써서입니다. 아, 줄임말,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선생님 보고 자신의 언어 생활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여기 읽어보니까 9대4래요. 9대4. 이 팀이 지금 이기고 있어요. 이 팀은 지금 계속 지고 있고요. 소련아, 너희 외모는 그 정도보다 기권해지 그래. 아, 이 남자아이가 말하네요. 이 여자아이는 기분이 상당히 나쁘겠죠? 강민아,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이 멋지다. 힘내. 자, 이 남자아이가 어떻게 해요? 고마워하겠죠. 이 여자아이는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힘내라고 용기를 줘요. 용기를. 그러니까 더 힘내서 더 하겠죠. 그쵸? 그렇겠죠. 자, 이거는요, 이 남자아이가 말한 거고요. 이 여자아이는 이 애가 말한 거겠죠? 네, 그런 거세요. 이고 있는 모둠의 친구가 이와 이 말한 까닭가 무엇일까요? 보겠습니다. 자, 여기 2에서 자, 2와 3처럼 말한 거다. 2는 약간 소련아, 얘 이름이 소련이에요. 소련이. 자, 이름 특이하네요. 소련이, 너희는 약간 놀리는 말투? 막 약간 놀리는 말투. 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혜연아, 여러분도 그거 생각대로 쓰세요. 3번에 보면은 여기 보니까 고운 말을 사용했다 라고 적으면 됩니다. 자, 2와 3에서 말하는 친구는 각각 어떻게 말했나요? 자, 아까 이거랑 비슷한, 못한다고 말했죠. 못한다고 막, 놀리고, 이게 약간 나쁜 말? 나쁜 말투 뭐 그런 말투예요. 그리고 3번은요, 이렇게 적자면 2번은 말투가 나쁘다? 이 느낌? 네. 그다음에 3번도 적으라면은 고운 말투를 썼다. 그냥 고운 말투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게 소련이의 경민이의 기본은 어떨 때? 자, 여기 소련이야. 소련이가 누구죠? 얘죠. 얘죠, 얘. 얘는 강민이고요. 그러니까
미션을 드릴 거고요.
소련이는
자, 들어와 주세요.
기분이
미션은
나빠질 것 이 다.
저희가 해보니까 스카이쿠콩도 옛날 우리가 타던 느낌이 살짝 다르더라고요.
자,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강민이한테 그 말 했죠? 강민이는
자, 목표는 매우 간단합니다. 10개.
기분이
높이 뛰는 게 어디?
저는 해봐도 돼요. 간만 봐도 돼요?
좋다. 이렇게 되는데. 3. 2의 그림을 본 뒤에 자신이 자, 언어 예절을 지키며 대화한 경험, 이들이 어긋나게 대화한 장점. 경험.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한번 한번 토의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